어제 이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컴퓨터 업데이트 되느라고 왜 이렇게 자주 업데이트를 하죠? 저는 컴퓨터가 꺼져버리는 바람에, 예. 켜놓고 퇴근하고 출근해보면 꺼져 있습니다. 예, 뭐, 자, 저장을 당연히 돼 있겠죠? 예. 자, 기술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상황. 예, 21번으로 20번인가요? 자, 20번. 기술적으로 알아야 되는 상황. 폼 팩터, 요것들. 유저 인터페이스 부분은 지루합니다. 그러니까 꼭 보실 필요는 없고 그냥 빨리빨리 돌리셔도 되고 그냥 꺼버리셔도 <laughs> 상관이 없겠습니다. 유저 인터페이스에서 먼저 사용한 게 눈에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이 각각의 컨트롤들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시니까요. 먼저 이 탭 컨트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탭 컨트롤의 그 유래는 저기에요. 서류철. 서류철에 보시면, 뭐야? 서류철에 보시면 요 탭 컨트롤들 서류철을 보면 요렇게 되어 있죠. 그죠? 폴더도 서류철을 그대로 따라한 겁니다. 여기에 레이블 붙여가지고 뭐 인사기록철 붙이고, 그 다음 서류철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또 다른 색깔의 탭이 이렇게 붙여. 그죠? 그러면 또 다른 색깔의 또 탭이 여기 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에는 A, 뭐 인사철, 뭐 여기에는 재고철, 예, 여기에는 뭐 예를 들면 비품철, 뭐 이런 식으로요. 예. 그 탭을 흉내를 낸 것이고, 다른 언어에서는 약간은 좀 다른 것들도 많아요. 노트 탭이라든지 무슨 탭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오피스 룩 이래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의 아웃룩을 보시면 탭이 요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걸 딱 누르면 촤르륵 펴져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아웃룩이 지금 제가 있나요? 아웃룩. 옛날에는 그 마이크로소프트 아웃룩과 아니 뭐 전자 메일 주소를 또 넣어야 되는, 그냥 볼게요. 옛날에는 저 아웃룩이 익스체인지 서버라는 제품군하고 쉐어포인트하고 짝짝꿍이 맞아가지고 엄청나게 유용하게 썼었어요.
쉐어포인트를 잘 다루기만 해도 꽤나 높은 연봉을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건 미국 상황이고 우리나라는 쉐어포인트를 쓰는 회사가 별로 아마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가 잘은 모르지만요. 네. 자, 이 노트 tab은 뭐냐면 여기서 add를 시킬 수가 있어요. Add tab. 여기서 또 add tab. 그러면 여러 개의 서류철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라벨. 여기에다가 이제 컨트롤들을 여러 개를 붙일 수가 있고요. 당연히. 자, 여기에 이 라벨의 parent는 tab page 1입니다. 아, 즉 tab page 2를 누르면 사라져요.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제 이 뒷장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앞쪽으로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tab page 여기에서의 주요한 property가 저기에요. Tab index가 제일 중요합니다. Tab index. Tab index라는 게 뭐냐면은 그 selected가 되어 있는 현재 인덱스예요. 자, 여기에서 tab index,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아닙니다. 제가 지금 착각했어요. Page index예요. Page tab index는 탭키를 쳤을 때 인덱스고, 자, 이거 보세요. 버튼 하나 붙여 놓겠습니다. 버튼을 클릭을 하면 tab page, tab control 1에 page index, index, selected index, 아, selected index라는 것이 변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selected index는 selected index 플러스 1을 줄여 놓은 거죠. 자, 실행을 해봅니다. 현재 selected index는 0예요. 현재 tab page 1의 page index는 0번, 그다음에 얘가 1번, 얘가 2번, 얘가 3번입니다. 자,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2번으로 가죠. 버튼을 누르면 3번으로 가죠. 버튼을 누르면 4번으로 가고 누르면 에러 나겠죠. 에러 안 나네? 에러 안 나네요. 예전엔 에러 났을 것 같은데. 자, 만약 순환되는 걸 만들어 놓고 싶다. If 만약에 tab page control의 pages, tab pages의 count보다 만약에 selected index의 값이 크다면 어떻게 하면 된다? Tab page selected index는 0. 이러면 순환이 될 거예요, 아마. 이렇게. 뿅, 2, 3, 4. 여기 아예 그 내부적으로 에러 handling을 만들어 놨나 봐요. MS 개발자분들이. 아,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서 처리를 해주면 될 겁니다. 만약에 같다면 이러면 될 거예요. 자, 1, 2, 3, 4, 뿅. 0, 1, 2. 아, 마이너스 1을 해야죠. 마이너스 1을 해야죠. 마이너스 1. 카운트와 저기는 page index는 zero base니까요.
는 0 하고 else. 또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도 생각해야 될 게 상당히 많네요. 그죠? 1, 2, 3, 4, 0, 1, 2, 3, 4 이렇게. 그죠? Page index가 제일 중요합니다. Page index, 아, selected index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거를 아래쪽이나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위쪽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럴 거예요, 아마. 여기 보시면은 방향이 있을 거예요. 저 탭의 위치를 어디에서 바꿔주나? 바꾸는 게 있을 거예요. 어디지? 어디 있지? 어? 아닌데. 아, alignment였나? 아, alignment였네요. Bottom 하면은 bottom으로 내려가고요. 이렇게 아래로. Left로 하면은 left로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 Outlook 스타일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펜이라 그러나? Outlook Pen이라고 아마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요런 거. 이거가 아니야. 이거 아니고, 아, 여기 있어요. 요겁니다, 요거. 자, 여기 보면은, 요걸 누르면 요게 위로 착 올라가면서 펴져요. 아, 요런 것도 있습니다. 요게 탭의 일종이에요. 노트 탭의 일종. 네, 노트 탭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나와 있는 게 UX에서 Outlook UX. 일단 저런 게 있다. 아, 그 정도만 뭐 아시면 됩니다. 예. 다른 언어에서는 델파이에서 노트북이라는 저기가 있었어요. 그 UX가. 근데 지금 딱히 보이지를 않네요. 페이지, 노트북 페이지, 노트 페이지, 페이지였나? 아, 기억력이 좀 많이 없어졌네요. 예. 자, 요런 게 있더라. 예, 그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약간 이제 멋을 내보겠다, 멋을 내보겠다 싶으시면, 잠깐만, 여기 다시 위로 할게요. 멋을 내보시겠다 하면은 여기에다 이제 아이콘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예. 그러려면은 여기서 이미지 리스트 하나 붙이시고요.
자, 하나만 붙이겠습니다. 이미지 리스트 하나 붙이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아이콘으로 사용할 것들을 add를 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보면 images, 예, images에서 add 하시면 이것들을 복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삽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이콘 몇 번 이렇게 쭉. 예. 자, 여기 보면 아이콘의 오리지널 사이즈는 physical dimension은 50,50이에요. 예, 근데 여기에는 지금 이미지 사이즈가 16 by 16이면 이게 좀 깨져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요것과 요것의 크기는 일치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그렇게 크게 깨져 보이진 않을 거예요, 아마 지금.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넣어두고요. 여기에 보면 이미지 리스트라는 property가 있습니다. 이미지 리스트. 예, 여기에서 이미지 리스트 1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럼 이미지 리스트 1이 이제 여기랑 같이 붙는 거예요. 붙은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 아래를 누릅니다. 지금은 노트 탭 컨트롤을 선택을 한 것이고 내가 요 아래를 클릭하면 탭 페이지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즉 노트 컨트롤 내부에 있는 tab page 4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네, 이렇게 tab page 4를 선택을 하시고, 자, 1을 선택할게요. <coughs> 1을 선택을 하시고 이미지 인덱스라는 게 있어요. 이 이미지 인덱스를 0번으로 해줍니다. 엔터? 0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아닌가? 선택을 해야 되나요? 아, 오케이. 이렇게 0 이렇게. 그러면은 요 이미지가 이렇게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깨진 거가 나와요. 이렇게 깨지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다시 얘의 이미지 원본 사이즈가 50,50이었으니까 50,50 엔터 쳐주고요. 이렇게 좀 내려주고요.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누르고 요번에 이미지 인덱스는 1번 1번. 그 다음에 요거의 이미지 인덱스는 3번, 2번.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당연히 요거를 이미지를 이쁜 걸 쓰면 이쁘게 나옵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저작권을 조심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베이직 이모티콘 여기 가면은 카톡 거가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하고 이미지 인덱스가 10번이네요. 네, 그럼 이미지 인덱스를 10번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tab page control은 뭐다? 페이지 그 인덱스가 중요하더라. 내부적으로 인덱스를 조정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쁘게 보이려면 이미지 리스트와 같이 연동을 시키더라. 아, 그 부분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왼쪽에, 아래쪽에, 오른쪽에, 위쪽으로 붙일 수가 있더라. 아, 그거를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예. 자, 그 다음에 user interface를 썼던 게 뭐냐면은 combo box. Combo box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combo box. 이런 combo box든 뭐든 어떤 컨트롤들이든 뭐든 제일 중요한 이벤트나 property는 대부분 다 비슷비슷해요. 얘 역시도 인덱스가 중요합니다. 자, 컬렉션에 가서 아이템에서 자, 첫 번째 아이템, 두 번째 아이템, 자, 이렇게 하고요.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 보면 첫 번째 아이템, 두 번째 아이템인데 이 combo box는 수정이 돼요. 그죠? 아, 이러면 user interface가 약간 수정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이 수정이 필요한 건 어느 때죠? 대표적인 거? 웹브라우저죠, 웹브라우저. 여기 주소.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요. 잠깐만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한번 볼까요? 옛날에 저희 combo box였는데, 아, 그렇죠. 이렇게 combo box예요. 지금 얘도, 그죠? 아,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 combo box 눌러서 뭐 들어가서 볼 수가 있더라. 그죠? 예. 그런 겁니다. 예, 요 combo box가. 근데 우리는 지금 사용한 거는 수정이 안 되게끔 해야지 되겠죠? 그래서 얘의 dropdown style을 뭐로 바꾸냐면은 dropdown list로 바꿉니다. Dropdown list로요. Simple로 바꾸면은 list box처럼 아예 이렇게 목록이 나올 거예요, 아마. 자, simple로 먼저 해볼까요? Simple 하면 이렇게 아예 나와버립니다. 그죠? 네, 이렇게. 자, 실행. <clears throat> Simple은 뭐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썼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예, 그 다음에 simple 말고 dropdown list로. 예, 그럼 이렇게 되고요. 실행을 하면 dropdown, 그러니까 selected index가 제로입니다. 마이너스 1입니다. 현재 아무것도 선택이 안 돼 있죠. 자, 그럼 버튼 1을 누르면 요걸 바꿨듯이 저거의 인덱스를 바꿀게요. If combo box 1의 item index인가요? Selected item. 잠깐만요. 인덱스 있는 건 뭐나? Selected index 뿔뿔 이렇게 해볼게요. 자, 요건 역시 selected index를 읽어올 수도 있고 쓸 수도 있더라. 아, 이렇게 첫 번째 아이템, 두 번째 아이템 하면 에러가 나죠. Combo box는 에러 나네요. 그죠? 아, 노트 탭 이거는 에러 안 나더만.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If 하고 else면 이렇게 하고, 그죠?
Selected index는 0 해주고 어떻다면 selected index가 뭐와 같다면 콤보박스 1에 items.count 마이너스 1과 같다면 끝에 왔다는 얘기죠. 그럼 다시 처음으로 가겠다는 얘기예요. 예. 뿅, 첫 번째 뿅, 두 번째 뿅, 첫 번째 뿅, 두 번째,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되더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중요한 것은 뭐더라? Selected index더라. 아, selected index. 그 다음에 또 쓴 게 뭐죠? 체크박스. 예, 체크박스 컨트롤 C. 이게 이렇게 저기 사이에서도 되나요? 컨트롤 V. 되네요. 처음 알았습니다. 정체가 뭔지 볼까요? 이게 델파이 시절에는 텍스트로 저장이 되어 있었는데 컨트롤 V. 에이, 아니네. 예. 무슨 얘기냐면 델파이 때는 요 user control 카피를 해가지고 노트패드에 가서 딱 붙여보면 이거의 객체의 property가 쫙 나와요. 그랬었습니다. 요새 델파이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그랬었어요. 98년도쯤에는 그랬었습니다. 왜 제가 98년을 기억을 하냐면 98년 윈도우 98 나오고 그때 델파이가 나왔나? 95년도에 나왔나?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참 그랬어요. 예, 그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하다가, 아, 자, 체크박스. 체크박스는 제일 중요한 게 checked property입니다. Checked property, 예, checked property. 얘가 true냐, false냐. 그리고 요것이 true냐, false만 있는 게 아니라 gray 처리도 가능해요. Gray 처리, check state, uncheck, 그러니까 intermediate를 딱 선택하면 얘가 선택도 아닌 선택 아닌 것도 아닌, 그러니까 체크박스는 원래 state가 두 개밖에 없었어요, 예전에. 근데 세 개가 됐습니다. 이거는 왜 나왔냐면 단어 수준이라는 걸 하나 만들고요. 여기에 sub checkbox들을 쭉 달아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완전히 클릭을 해서 체크를 하면 여기에 모든 컨트롤이 다 체크되고 이 체크를 풀어버리면 이 여기에 있는 모든 체크박스들이 다 풀어집니다. 근데 여기에서 몇 개는 체크하고 몇 개는 uncheck를 한다. 아, 그럼 여기에 gray, 즉 이도저도 아닌 상태인 user interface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나왔어요. 근데 실제로 그거를 쓰는 경우는 있죠, 물론. 근데 저는 뭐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체크박스 1점 checked는, 잠깐, 왜 81번이야? Checked, 예. Checked는, 아, 자, 점 checked는, 자, 이걸 toggle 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여기에서 checked는 checked가 아닌 not checked 이렇게 하면 되죠. not이 아니라 C샵은 느낌표죠, 아마. 예, not checked 이러면 toggle이 되겠죠. 체크면은 check, uncheck면 checked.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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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죠? 예. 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Read writing이 가능한 property예요. 자, 그 다음에 쓰여진 걸 하기 전에 커피 한 잔. 네, 잠시만요. 자, 그 다음으로 사용된 component가, 아, 컨트롤러가 저기죠. Status bar. 예, 요 바닥에 붙어 있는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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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toolstrip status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건데, 요거는 이제 어떻게 쓰냐 하면은 기본적으로 밑바닥으로 붙어버립니다. 쟤는. 예. 원래 예전엔 저걸 다 만들었었죠, 그냥. 예. 여기 보면은 status status strip, 예. 붙여주고요. <clears throat> 요거를 클릭을 하면 여기다 아이템들을 쭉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버튼도 넣을 수 있고 progress bar도 넣을 수도 있고 일반적인 라벨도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예전엔 저기가 있었어요. 그 구분할 수 있는 어떤 빈 space를 넣을 수가 있는데 그건 언제부턴가 사라진 것 같더라고요. 예, 요거 눌러보면 status label, 그 다음에 progress bar, 그 다음에 dropdown button. 야, 별게 다 들어가요. 예, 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A 첫 번째 항목, 예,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항목, 예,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얘를 위로 이렇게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sub menu도 또 추가, sub 1, 그 다음에 sub 2, 이런 식으로 추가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sub 2를 더블 클릭하면 sub menu를 클릭했을 때 mbox sub 2 클릭, 이런 식으로 이벤트 handler도 할당을 당연히 할 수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첫 번째 sub 1, sub 2였나요? Sub 2였나? Sub 2, sub 2 클릭, 이런 식으로 이벤트 handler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progress bar도 일반적인 progress bar하고 똑같습니다. 예, 이거 누르면 Progress bar가 toolstrip progress bar 1, 예, 점 position value였나요? Value라나? 아, value는 value 플러스 10 이렇게 F 누르면 이런 식으로 10%씩 늘어나죠. 그죠? 네. 자, 저게 100%가 된다면 if 잠깐만요. Else 자, 만약에 이게 100%라면 빵 프로로 이렇게. 그죠? 자, 코딩을 쓰실 때 요거를 딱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쓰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프로그램 짜다 보면 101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progress bar 얘기가 아니라 어떤 숫자들을 비교를 할 때 이게 딱 100이냐, 뭐 50이냐, 20이냐 이런 거보다는 코딩을 짜실 때 이런 식으로 짜는 게 버그를 줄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 자, F4. 그죠? 예, 늘어나죠? 100% 되면 빵. 예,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라벨, 레이블, 라벨이라고 그래요. 레이블 아니에요. 레이블 1은 점 텍스트로 접근이 가능하죠. 그죠? 예, system dot 잠깐만요. Date time dot now type casting 시키고요. String으로 18초, 20초, 21초 이런 식으로요. 접근이 가능. 요거는 뭐냐면 그림을 아마 넣을 수가 있을 거예요. 저기다가. 예. 여기에서 이게 클릭이고 여기 보면은 이미지가 있고 display style을 이미지로 했을 때 얘가 이미지를 넣으면 될 거예요, 아마. 자, import를 할까요? 뭐 웃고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들어가죠. 이렇게. 이거 역시 사이즈를 요 menu strip에 맞게끔 사이즈를 줄여가지고 넣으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확대해서 보면 많이 깨져 있을 겁니다. 그죠? 네, 약간 좀 깨져 있죠. 네. 그렇다면 저 그림 말고 딴 걸 넣을까요? 자, 여기에서 import 누르고 사진에서 리소스였나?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이건 좀 작으니까 더 잘 나올 겁니다. 예, 이렇게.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자, 요거 말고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예, 이제 여기에서 이제 기술적인 부분, 어떤 리셋을 누르거나 이 설정을 저장하거나 디폴트 값을 자동으로 불러온다거나, 예, 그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UX 컨트롤들의 사용법, 탭 컨트롤, 그 다음에 콤보박스, 그 다음에 체크박스, 그 다음에 스트립, 요거 한번 잠깐 봤습니다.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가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저게 인덱스를 쓰더라. 인덱스. 예, 인덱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른 건 나중에 그때그때 보시면 됩니다. items가 있고 컬렉션, 그 다음에 인덱스가 있더라. 그다음에 이미지 리스트로 붙여서 이미지 이쁘게 보이더라. 예. 자, 오케이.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설정 부분을 저장하고 로딩하고 그 다음에 리셋하는 부분, 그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예, 감사합니다.